안녕하세요. 사업자 전문 대출 대출학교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정부가 십일월 십칠일에 새롭게 발표한 소상공인 성장촉진 보증부 대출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개인 사업자는 최대 오천만 원, 법인 사업자는 최대 일억 원까지 저금리로 지원받을 수 있는 정책자금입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책자금은 총 규모가 삼조 삼천억 원입니다. 기존 신용대출보다 금리가 크게 유리하고 보증료 역시 영 점 팔 퍼센트로 부담을 최소화했습니다. 상환기간이 최대 십 년으로 길고 최대 삼 년까지 거치기간을 둘 수 있어 초기 자금 부담을 크게 덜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은행에서 위탁 보증 방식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지역신보에 따로 방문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은행 창구 한 곳에서 원스톱으로 모든 게 해결됩니다. 자, 그럼 누가 받을 수 있을까요? 크게 세 가지 기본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 현재 사업을 운영 중이어야 합니다. 두 번째, 신용평점이 칠백십 점 이상이어야 합니다. 세 번째, 업력 일 년 이상이어야 합니다. 여기까지는 기본이고요. 여기에 한 가지가 더 필요합니다. 바로 경쟁력 강화 계획을 입증해야 하는데요. 다음 네 가지 중 하나만 충족하면 됩니다. 일. 스마트 기술 도입. 스마트 오더, 키오스크, 로봇, 에이아이 같은 신기술을 도입했거나 보유하고 있으면 됩니다. 이. 고용 유지 및 창출 상시 근로자 수가 전년도 말과 비교해서 똑같거나 늘어났으면 됩니다. 삼. 매출 증대. 매출이 증가했거나 신규 영업점을 설립한 걸 증빙할 수 있으면 됩니다. 사. 컨설팅 수료. 지역신보, 소진공, 지방정부에서 주관하는 컨설팅을 이 회 이상 또는 네 시간 이상 수료했으면 됩니다. 이 네 가지 중에 하나만 해당되면 신청 자격이 생기는 겁니다. 신청은 정말 간단합니다. 십일월 십칠일에 이미 여덟 개 은행에서 출시됐습니다. 농협, 신한, 우리 국민, 아이비케이기업은행, 에스씨제일, 수협, 제주은행이 먼저 시작했고요. 십일월 이십팔일에는 하나, 아이엠, 부산, 광주, 전북, 경남은행이 출시됩니다. 그리고 내년 초에는 인터넷 은행 세 곳도 출시될 예정입니다. 본인이 거래하는 은행 중에 해당 은행이 있으면 그 은행 창구로 가시면 됩니다. 보증심사와 대출 승인을 동시에 진행하기 때문에 원스톱으로 처리됩니다. 금리와 한도는 각 은행의 개별 심사를 통해 결정되니까 가능하면 여러 은행을 비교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 정책이 워낙 새로 나온 거라서 은행 담당자분들도 아직 다 숙지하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창구에 가셨는데 그런 상품 없는데요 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도 있어요. 그럴 때를 대비해서 정부에서 십일월 십칠일에 발표한 관계부처 합동 공문을 캡처해서 가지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담당자분이 바로 확인하고 진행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개인 사업자 최대 오천만 원, 법인 사업자 최대 일억 원까지 저금리로 받을 수 있고 최대 십 년 분할 상환에 삼 년 거치도 가능합니다. 신용평점 칠백십 점 이상, 업력 일 년 이상이면서 스마트 기술, 고용 유지, 매출 증대, 컨설팅 수료 중 하나만 충족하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은행 창구에서 원스톱으로 처리되니까 지역신보 방문은 필요 없습니다. 자영업자분들, 소상공인 사업자분들에게 정말 좋은 기회니까 꼭 확인해보시고 필요하시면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래도 가장 중요한 건 사업자 담보대출은 대출학교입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